여기 있는 작품들을 전부 선물로 드릴 겁니다. 보이시죠? 큰 맘 먹고 제가 한 겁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 영상에 올라갔던 그림들이죠. 이 사람의 얼굴을 명예를 걸고 드릴 겁니다. 이건 안, 못 주고 저 자, 자화상이니까 다 드릴 겁니다. 다음에 영상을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설정을 하면 됩니다. 먼저 선착순을 우선을 해서
송금석입니다.
제가 음성을 근래에는 안 냈는데 감기가 들어간 목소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음성을 안 넣었습니다. 오늘 그래도 할 수 없이 이제 겨울을 맞이하여 설경을 그릴까 합니다. 겨울이니까 수채화는 겨울 그림이 좋죠. 좋은 이유 중에 한 가지가 흰면을 많이 남기니까 좋, 좋아요. 오늘은 연필 스케치를 합니다. 너무 스케치를 안 하고 하니까 구독자분들이 눈으로만 헌팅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한 개라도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가지고 연필 스케치를 합니다. 사이즈는 이십에 삼십, 아주 작은 사이즈입니다. 제가 작은 사이즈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담겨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마치고 그림이 마무리가 잘 되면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액자에 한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스케치는 다 됐습니다. 시작을 할 건데요. 붓을 보세요. 이 붓을 보면은 자꾸 붓을 물어보는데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부, 그 한번 지나면 무슨 붓을 쓴 걸 잘 몰라요. 사이즈도 보이죠? 이오 이오 구오 이 사이즈가 잘 안 보이잖아요. 보입니까? 이 붓으로 하겠습니다. 세필 한 자루 더 하고 물칠을 한번 하고 오늘은 정통으로 한번 방법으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선생님 물칠하는 것을 안 보여준다는데 오늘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종이는 파브리아노입니다. 사실 이 그림 뒤에 그림이 또 있어요. 저는 종이를 재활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이 그림을 이 그림을 받으시는 분은 뒷면에도 그림이 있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림을 두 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물칠을 하듯이 먼 배경을, 원경을 먼저 초부를 칠을 합니다. 칠을 할 때는 이렇게 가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설령 그림은 생각보다 뒷 배경을 짙게 하셔야 돼요. 왜 그럴까요? 밑에 눈에 그 하얀 부분이 더 뚜렷하게 보이려면은 배경을 일반적인 것보다 좀 짙게 몽환적으로 하셔야 된다.
붓을 작은 거 써야 되겠다. 올해 들어서 설경 그림은 처음 합니다. 이렇게 채색할 때는 멀리 보이는 걸 채색할 때는 이 세로로 하세요. 가로로 하지 말고. 다시 한 번 더 짙게. 예. 원경은 다 됐습니다. 원경이 끝나는 지, 지점 있죠. 이게 딱 잘리는 것보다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좀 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태에서 물맛을 낼 때는, 자, 물맛 찍어 와서 보세요. 물맛 가져오세요. 요 색깔을 물, 물고 나오면서 물맛 가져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 지켜 놓고 물맛 가지고 옵니다. 물맛 가지고 이, 이 색을 약간 대출로 받아서 물맛 가지고, 이것도 대출로 받아서 물맛 가지고, 물맛 가지고 밑에 마를 동안에 굴뚝에 연기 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물맛 가지고 닦아지죠? 한번 살 닦아내듯이, 동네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닦아냅니다. 말랐으니까 눈 속에서 튀어나온 갈대가 있겠죠. 쉬워요, 이 설경 그림은. 집에 그늘이 있겠죠.
아주 작은 소품입니다. 이십에 삼십. 잎 뒤에 또 나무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정도 사, 사이즈는 따라 한번 해봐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나무를 한 그루 있고, 그러면서 연기를 좀 살려내고, 여기도 나무를 한 그루 있고, 얼추 다 된 것 같죠? 종이에 덮였으니까 조금 화이트를 씁니다. 연기도, 자 보세요. 연기할 때도 화이트를 부득이하게 이렇게 쓰잖아요. 무, 이렇게 무관심하게 둡니다. 이렇게. 이래가지고 물 막아줘 가지고 물 막아가지고 약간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되죠? 자, 전기선.
조금 더 밝은 색으로 좀 잡아주고 이렇게. 이 작품은 성공이 되면은 액자에 넣어서 멤버십 가입을 하신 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겁니다. 왜 자꾸 멤버십을 뭐 돈을 받길 듯이 내가 멤버십을 하는데, 어, 제가 여행을 갈, 가기, 갈 때 그, 그냥, 어, 컨텐츠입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수원에 가면은 수원에 계신 분과 만나서 스케치를 하고, 일산에 가면은 일산에 계시는 그 분들과 만남의 장도 만들고 시연도 보여드리고 하기 위함입니다. 그냥 막무가내 구독자만 하면은 메리트는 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품 위주로 전에 한다 했잖아요. 될 수 있으면 소품 위주로 해가지고 선물, 어, 멤버십 구독자도 드리고 멤버십 회원들의 위주로 해서 그림 강의도 하고 그러려고 하는데, 일 년 정도 구독자가 되면은, 멤버십 구독자가 저 회원이 되면은 이 그림이 삼 호니까 최소한 사오십만 원을 합니다. 제가 호당에 사실은 삼십만 원 정도 받는데 그것까지는 그 할 필요 없고, 사호, 삼 호짜리나 사호, 사호를 호당에 십만 원 해도 사십만 원이잖아요. 그죠? 십오만 원을 하면은 돈이 제법 되죠. 육십만 원 되는데 이 그림을 드릴 겁니다. 내년부터, 내년 봄부터 이제 전국적으로 스케치 투어를 할 겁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절대 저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그림을 드릴 겁니다. 이제 밑에 길, 길을 할 건데, 이게 좀 진하게 됐죠. 그때는 물만 가지고 이렇게 퍼짐 효과를 주면 된다죠. 수채화는 오늘도 말씀드리지만은 물 갖고 해야 됩니다. 장난이다 이 말이죠. 그림자가 여섯이네. 이렇게 가야 돼. 재밌잖아요. 그 한 번 경주에 가서 경주에 계신 분이 계시면은 경주도 갈 겁니다. 경주는 부산하고 가까우니까. 전국 투어를 하려면은 어디든지 강원도도 갈 겁니다. 춘천, 강원도 춘천도 가고, 길, 길은 그래도 차가 좀 다니고 하니까 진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잘못했죠. 물만 갖고. 다 했습니다. 이제 사연을 써서 액자에 한 넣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작품들을 전부 서-, 선물로 드릴 겁니다.
보이시죠? 큰 맘 먹고 제가 한 겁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 영상에 올라갔던 그림들이죠. 이 사람의 얼굴을 명예를 걸고 드릴 겁니다. 이건 안, 못 주고 저 자, 자화상이니까 다 드릴 겁니다. 다음에 영상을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설정을 하면 됩니다. 먼저 선착순을 우선을 해서 그림을 드립니다. 저는 몇 번째 그림, 어떤 그림 이렇게 하면은 체크를 해놨다가 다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